안녕하세요. 미미 할머니의 키즈붓다 아트클래스 미미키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미미 할머니예요. 오늘은 부처님 앞에 올리는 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향은 불교 의례 육법 공양 중에서 첫째로 나를 태워 온 누리에 깨달음의 향기를 베푼다는 의미가 있어요. 향을 피우면 그 향기가 부처님의 세계까지 널리 퍼져서 부처님이 누가 법문을 듣는지 누가 공양 올렸는지 알아보신다고 해요. 향은 자신의 몸을 태워 주위의 나쁜 냄새를 없애고 향기롭게 하기 때문에 희생과 화합을 상징해요. 또 등불이 미치지 못하는 어두운 구석까지도 향기는 고루 번지기 때문에 베품의 공덕을 상징하지요. 법구 비유경의 쌍서품에는 향과 관련된 부처님의 이야기가 있어요. 부처님이 길에 떨어져 있는 낡은 종이를 보고 비구에게 줍게 하고 그 종이가 무슨 종이냐고 물으셨대요. 비구가 대답하길, 부처님, 이것은 향기가 아직 남아있는 걸 보니 향을 쌌던 종이입니다. 다시 길을 가다가 땅에 떨어져 있는 새끼줄을 보고 비구에게 줍게 하여 그것이 어떤 새끼줄이냐고 물으셨대요. 비구는 비린내가 남아있는 것을 보니 이것은 생선을 꿰었던 새끼줄입니다. 라고 대답했지요. 부처님께서는 사람은 본래 깨끗하지만 모두 인연에 따라 죄도 짓고 복도 짓습니다. 바른 사람을 가까이 하면 도덕과 의리가 쌓이고 어리석은 사람을 가까이 하면 죄도 짓고 재앙도 따라옵니다. 마치 향을 싼 종이에서 향기가 나고 생선을 깬 새끼줄에서 비린내가 나는 것처럼요. 사람들은 스스로 그렇게 되는지 모르고 조금씩 물들어 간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단순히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집에서 나는 냄새만 가꿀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어떤 향기가 나는지, 내 일상에는 어떤 향기가 배어 있는지 되돌아보고 부처님의 향기가 배인 사람이 되도록 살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점토를 이용해서 부처님 향꽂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 준비물은 지점토, 송곳이나 이쑤시개, 먹과 금분, 붓, 물병과 접시입니다.
여러분, 지점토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조물조물 반죽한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미미 할머니는 이런 모양으로 반죽해 보았어요. 향이 들어갈 수 있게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살짝만 뚫어도 돼요. 그럼 이제 부처님을 그려볼게요.
완성되었어요. 부처님 향꽂이가 완성되었어요. 어때요? 멋지죠? 다양한 모양의 향꽂이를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선물해보세요. 오늘 미미 할머니가 준비한 영어 단어는 향, incense, 향, incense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해요.